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도 인사 좀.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색하죠?
네.
네. 지난번 2018년 3차 합격자들 이렇게 합격자 영상 수기 찍은 거 보셨죠?
네.
많은 학생들이 야, 나도 합격해서 저거 좀 찍어봐야지 했는데 세 분은 어떠셨어요?
예, 저도 꼭 한번 찍어보고 싶다.
우리 동희 씨는 반드시 찍어야지, 그지?
예,
야, 진짜 그 세월이 얼마야.
맞습니다.
몇 년 공부했죠?
저 8년 했습니다.
8년. 그러니까 남경이 8년이면 여경으로 따지면 한 16년. <laughs> 그러니까 그 세월이, 예, 보통 여경이 한 2배 하는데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합격자 인터뷰를 꼭 찍고 싶었죠, 사실은.
네, 그렇습니다.
예, 합격자 밤도 잘 갔다 왔죠.
예, 다녀왔습니다.
제가 미국에 갔다 오느라고 이번에, 예, 안 맞아갖고 죄송합니다.
네.
자, 어쨌든 여러분 잘 합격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축하드리고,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2019년 1차 이제 그 합격자 영상 인터뷰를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면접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laughs> 우리 사랑방에서 면접 같은 느낌이.
아, 면접 같은데.
자세가.
면접 많이 배웠잖아요.
네.
네.
기계적으로 막 잘했잖아요. 시키면 탁 나오고. 네. 근데 면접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우리 이제 바로 준비하는 후배들한테 본인들 경험담하고 이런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다, 도움될 만한 얘기들 편하게 좀 해보자고요.
네.
그래서 그동안 또 여러분들 마음 속에 있던 얘기들 이런 것도 좀 편하게 하는 자리, 그런 겁니다. 네. 그러면 우리 동희 씨부터 한번 본인 사연을 <laughs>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예, 저는 8년 동안 공부하면서 필기시험을 이번까지 총 4번 이렇게 붙었었는데,
합격만, 그러니까 필기 합격 4번 하고 시험을 본 거는 그러면 8년이면 간단하게 계산해도 16번, 3번 있었던 적까지 하면 거의 한 18, 20번 정도 되네요.
네, 예, 맞습니다. 그 이상 되죠.
예.
근데 최종에서 이렇게 미끄러졌을 때 많이 힘들고 진짜 아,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긴 했었는데, 아, 내가 여기서 내가 포기하면 진짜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는 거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아, 꼭 내가 경찰이 돼서 내 꿈을 펼치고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아들이 돼야겠다. 그 생각을 매번 힘들 때마다 했었습니다.
8년이면 힘들 때마다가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힘들었을 것 같은데, 저한테 그때 아버님 얘기도 많이 하셨었잖아요.
네. 네.
중간에 부모님들이 좀 아프시기도 했죠.
네. 그래서 아버지께서 좀 건강이 좀 안 좋으셔서 좀 아픈 시절이 있었는데, 이젠 제가 합격이 됐으니 저희 아버지께서 완치가 됐다.
그렇죠. 하나도 안 아프시죠, 이제.
예, 이제는 우리 아내 때문에 이제 완치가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릴 예.
갑자기 하나도 안 아프죠. 네. 네. 스스로 완치 선언을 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의사보다 낫네. 그러실 것 같아. 네, 참 중간에 계속 어려운 과정 거치면서 하고 있었는데, 우리 들어오세요.
네.
앉으세요. 네. 네. 다른 합격자들이 속속 올 겁니다. 잠깐 앉아서, 네, 얘기하는 거 들어주세요. 자, 그래서 아버님이 이제 아프시는 게 완치가 됐다라고 또 얼마나 좋아요. 네, 그동안 이제 말은 얘기 못하고 속을 많이 끓이신 거죠.
네. 예.
이렇게 오랜 동안 정말 해와서 인고의 세월이 정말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우리 김민규 옹을 한번 불러다가 그 고통에 대한 <laughs> 말은 그 친구가 잘 썼어요. 고통은 항상 나한테 불친절했다. 근데 진짜 불친절한 걸 경험한 건 우리 동인데 참 가족들이 다 그 불친절함을 이겨내고 이제 처음으로 친절하게 빵끝 미소를 줘줬네요.
예.
그죠? 어떤 병도 다 안 오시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동이 그 캐치프레이즈 이거를 저하고 이제 연구를 많이 했는데 뭐로 해줬었죠, 제가?
꿈꾸는 거북이라고 했습니다.
꿈꾸는 거북이. 그러니까 너무 이제 18번, 8년 세월을 이렇게 계속 체불 4번씩이나 해가면서 왔던 거라 정말 거북이처럼 가고 있는데 그래도 꿈을 버리지 않고 그래서 이번에 그 꿈꾸는 거북이가 꿈을 이뤄냈어요.
아, 예.
그래서 <laughs> 저도 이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면서 이제 다 합격을 시켜야 되겠지만 특히 신경 쓰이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 오랫동안 고생한 친구들. 동희가 이번에 특히 이제 안타까운 사연의 소유자라 이 꿈꾸는 거북이 이번에 진짜 돼야 될 것 같은데 그 얘기 했을 때 그 면접관들 반응이 어떻던가요?
뭔가 띵언 같은?
띵 하고 그동안 이제 네 번이나 체불 하면서 동희 씨는 주로 공부를 어떻게 했다 그랬죠?
저는 필기 공부 같은 경우는 인터넷 강의 위주로 많이 했고, 면접은 이제 여기 황세웅 교수님 처음 뵈서 노량진 다니게 됐는데, 아, 정말 잘 선택했구나.
많이 하고. 그전에는 그냥 인터넷에서 만난 친구들하고 스터디구에서 그냥 학생들끼리 했었죠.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는 띵언이 안 나왔었나요?
아, 예. 그때는 띵언이 없었습니다.
기존 자료들 그냥 가져다 암기하고 이런 거 위주로 했기 때문에 이번에 꿈꾸는 거북이로 완전 면접관들을 <laughs> 심금을 울리기 위해서 이게 딱 와닿는 거지.
네, 심금 올린 것 같습니다.
아, 이 꿈꾸는 거북이 손을 잡아줘야 될 것 같은.
<laughs> 잡아주셨습니다.
잡아주셨어요. 네, 그래서 잘 되고 왔어요. 그 외에 이제 동희 씨가 이 면접 과정 정말 그동안은 그 학생들끼리 이렇게 인터넷 만나서 스터디 카페 같은 데서 하다가 와서 해보니까 어떤 게 느껴지던가요?
네.
저하고 해보니까.
일단은 면접에서 총론과 각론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놀랐고, 그리고 이제 면접은 말하기가 아니라 듣기다. 예, 그거를 처음엔 저도 이해를 못했었는데, 면접은 말하기인데 왜 듣기라고 하시지? 라고 했었는데, 하루하루 수업을 진행 한 주 한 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듣기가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어리석게 물어도 제대로 현명한 대답을 해야겠구나. 그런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핵심적인 거, 딴 데서 이때까지 들어본 적 없는 이른바 총론이라는 그 기본 이론이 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말하려고 하는 거, 물론 말을 잘 하려고 연습하는 거지만 그거에만 집중하려고 하지 말아라.
네.
네. <laughs> 앉으세요.
늦었어요. 네.
야, 우리 유튜브 찍고 있어요, 우리.
아, 네. 아, 네. 뭐? 아, 진짜요?
예.
어, 그렇구나.
그대들은 좀 이따 출연하시고 앉으세요.
네. 아, 네. 여기 앉으시면 네네.
옆에 앉아가지고 방청하세요. 또 우리 미경 씨는 그 옛날 그 직업이 방청객. <laughs> 단순
<laughs>
진짜요.
방청객 아니고 방청객 이렇게 리딩하는 분이었잖아요.
네. 여기 있을게요. 네.
<laughs> 우와.
예, 방청 조금만 하고 계세요.
네.
예.
괜찮겠어요.
그래서, 예, 우리 동희 씨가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느꼈고, 또 좀 이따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고요.
네.
범진은 어떻게?
네. 저는
몇 년 공부했어요?
한 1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얼마 안 했네.
네, 여기 두 분.
여기랑 견줄 게 아니네.
네.
나이도 훨씬 젊죠. 훨씬 젊습니다.
네, 저는 26살.
예. 그리고 피랍은 몇 번? 이제
피랍은 처음 했습니다.
피랍 처음 했고, 공부 1년밖에 안 했고, 그리고 뭐 이렇다 할 약점이 있나요?
네, 처음 해서. 저 개근상 <laughs> 다 받아서.
개운상도 다 받았고.
네, 그래서. 근데 저는 체력이 좀 점수가 낮았어서 33점이었습니다.
몇 점이었나요?
그래서
옛날 같으면 굉장히 좀 아주 낮은 점수지만 이번에 워낙 극저환산이었기 때문에 괜찮았죠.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 걱정이 많아서 면접 때 거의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참 우리로 보면 이게 신뺑이 <laughs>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죽기 살기라고. 그러니까 참 이 불리함을 안고 있는 고령자나 저환산자들은 어떡하라는 거야. 근데 죽기 살기로 해서 뭐를 이렇게 죽기 살기로 했어요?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저는 무조건 100% 다 흡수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흡수하려고.
가장 중요했던 게 저는 그런 교수님께서 강조하시던 목소리, ROTC 장교 같은 목소리, 그거를 저는 항상 가장 마음에 두고 가자마자 면접 들어가자마자 바로 크게 소리 지르면서 인사했더니 그때부터 분위기가 확 풀리면서
예, 근데 범진은 원래 지금 본인이 갖고 있는 보컬도 좋아요. 근데 거기다가 우리가 그 아나운서들 데려다가 보컬 트레이닝도 많이 했죠.
네.
그래서 톤도 높아지고 발성이 좋으니까 좋은 인상 주고 시작됐고,
네.
이렇게 큰 어려움을 갖고 있진 않았으니까. 근데 본인의 어떤 면접 비결, 전략 이런 게 있었다면?
네, 저는 아무래도 좀 더 국가관 이런 거를 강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제가 그동안은 원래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그냥 경찰 준비해야지 약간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항상 약간 하고 있었는데 우리 교수님 만나면서 처음으로 이제 저도 살아가면서 어떤 경찰관으로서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는지 그런 거를 더 많이 배우고 그래서 또 이런 면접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오히려 약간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역시 수업을 열심히 들었다고 하더니 교수님 하는 얘기가 그대로 다 이렇게 스며들어 있네요. 단지 면접을 통과한 게 하기 위한 게 아니고 앞으로 경찰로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정신자세들 이런 것들을 배운 거라고 했는데 그걸 한 게 또 주요했죠, 면접에서.
네. 네, 그래서
면접하면서 어려운 질문이나 곤란한 상황이나 이런 게 있었나요?
네, 압박 질문이 전혀 <laughs> 네, 그냥
압박도 전혀 없었고 <laughs> 그냥 우호적으로.
네, 그 목소리 크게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
목소리 크게 했더니 그것만 가지고 됐어요. 지금 얘기한 청년적 요소나 정신자세나 이렇게 바디랭귀지나 이게 다 종합적으로 돼 있으니까 따로 압박할 게 없었던 거죠. 혹시 두 분은 압박당한 거 있어요?
저도 전혀 없었어요.
<gasps> 그동안 4번이나 체불했는데 왜 했냐 이런 얘기 안 들었어요?
아, 그 얘기는 들었어요.
그 뭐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필기랑 체력 점수가 좀 남들보다 좀 낮아서 떨어진 것 같다. 하지만 제가 경찰의 꿈을 이루고자 다시 한번 굳은 의지와 신념으로 필기랑 체력 점수도 높게 받게끔 노력을 많이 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에 감사함을 느낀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더 이상 압박은 없었고.
예.
그러니까 무난히 합격들을 잘 한 거겠죠. 엄청난 압박을 많이 받고, 왜 우리 기출 그날 제가 매일 해설을 해줬지만 뭐 얘기하다가 야 나가! 뭐 이렇게 <laughs> 압박에 압박에 꼬리에 꼬리에 꼬리 뭐 이렇게 하고 끝난 친구들도 많이 있잖아요.
음.
자연스럽게 탈락했겠죠. 그러니까 그러지 않았으니까 세 분은 이제 합격이 됐겠고. 알겠습니다. 우리 또 다음 주가 기다리고 있는 관계로 혹시라도 지금 이제 유튜브에 대놓고 저희가 아직은 이렇게 유튜브를 듣는 조회수를 보면 좀 소박하더라고요. 아직 몇백 명밖에 안 되는데 나중에 이제 되면 한참 후에 후배들도 조회수가 늘어날 수도 있어요. 많이 볼 수도. 혹시 이제 후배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동시부터? 네.
포기하지 않으면 경찰의 꿈은 이룰 수 있다. 예. 끝까지 힘내시고 힘들 때마다 항상 경찰관이 되어야겠다는 그 초심, 항상 난 경찰관이다라는 경찰이 꼭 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자신감 갖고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범진이 이런 친구가 얘기하면 별로 울림이 없을 텐데 이 8년 <laughs> 공부한 형이 얘기하니까 예, 마음으로 느껴집니다.
네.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
네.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정말. 그렇죠? 포기하지 않고. 또 시현 씨.
저도 딱 이 말을 하려고 했는데.
그렇겠지.
어,
네.
그렇겠지. 8년이나 포기하지 않고 한다면, 예.
네.
결국에 이제 저번에 우리 미경이가 한 얘기였는데 사실은 우리 선우한테 들은 말을 미경이가 했다 그랬을 거예요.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냐면 뭘 준비했었냐면 인내는 모든 문을 여는 열쇠다. 그쵸? 인내는 모든 문을 여는 열쇠다. 근데 참 우리가 입으로 주워 삼킬 수는 있지만 이 두 분은 몸으로 실천하신 인내가 결국에 이 문을 열어젖혔어요. 말하긴 쉽지만 행동으로 진짜 견뎌오는 건 힘든 얘기인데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 얘기를. 네. 범진 씨는?
네, 저도 일단 매 과정 하나하나 필기 아니면 체력, 면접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다 너무 중요하고 또 그래서 저는 그거 하나하나 준비할 때마다 최대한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네, 그래서 하나하나 다 진짜 필사적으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아씨, 꼴랑 1년 하면서 필사적으로 하면 여기 있는 형들은 어떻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세 분 다 이렇게 가장 늦게까지 학원에서 남아서 네, 가장 공부했던 사람들이 딱 여기서 만나 뵙게 되어서
그렇죠. 사실은 희한하게도 면접도 지금 다 열심히 했던 친구들이 대부분 합격했어요. 보시면 면면을 보시면 다 교수님 근처에서 열심히 하던 친구들이죠.
네, 맞습니다.
필기나 뭐 다를 건 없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학원 안 나오고 뭐 놀러 다니고 술 마시고 다니면 좋은 결과 있기는 힘들더라고요. 전반적으로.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꺼져.
<laughs>